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폴리머안정제, 연료 및 윤활유 첨가제, 코팅제, PVC안정제 등 제조. 송원산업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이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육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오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비교적 꾸준히 증가해오고 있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칠 점 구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사 점 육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 비용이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칠십삼 퍼센트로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칠십삼 퍼센트가량을 유무형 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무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다소 적은 수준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오십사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백팔십오 퍼센트로 적절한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보다 많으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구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 연속 배당 지급해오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이상 송원산업이었습니다.